용인 기흥구 양현마을 신한아파트 재매각 경매를 분석합니다. 대법원 경매사건 검색을 보면 물건은 2023 타경 88841번으로 입찰일은 2025년 6월 5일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산양로 17 양현마을 신한아파트 312동 401호입니다. 입지를 보면 수인 분당선 신갈역에서 도보 7분 거리이고 초중고교가 바로 옆에 있어 생활여건이 아주 우수합니다. 감정평가서를 보면 2001년에 준공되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도어락의 사진으로 판단할 때 내부 인테리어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 선순위 임차인이 존재하지만 채권자가 점유인의 무상거주 확약서를 제출하여 권리상 문제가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일 내역을 보면 1회차 고가낙찰 후에 미납하였는데 이는 시세보다 높게 입찰한 최고가 매수인이 물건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세를 살펴보면 실거래가의 경우 2025년 5월에 3층이 4억 3,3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2025년 4월에 4층이 4억 5천만 원에 매매되었습니다. 매물은 동일층인 4층이 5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물건의 가치를 보수적으로 보아 4억 2천만 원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상 입찰가를 3회차 입찰에서 3억 5천만 원을 써서 낙찰을 받은다면 예상 차익은 7천만 원에 달합니다. 여기서 취득세와 기타 비용을 약 1천만 원 정도로 잡으면 실제 수익은 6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 물건은 입지가 좋아 시세 상승 여력이 있고 매매도 활발하여 실거주와 투자에 모두 유리한 좋은 물건으로 판단됩니다.